상도 저희야. 키 작은 사람 앞에서 아무래도 내가
자를 의미를 합니다. 중앙에 색이 다른 용치는 6개, 전사자를 의미하고요. 영원히 변치 않는 빛으로 추모한다는 의미를 두고 있고요. 19개의 용치는 보시면 좀 부식되어 있잖아요. 녹슨 철처럼 보이는데 그런 재료예요. 더 색이 짙어지면서 우리 군인들의 희생정신, 산화정신을 부여한 추모 조형물입니다. 예, 이것이 제2차 연평해전의 25명의 사상자를 의미하는 추모 조형물이고요. 여기 였어요.
아, 2차,
예, 그때 이때도 마찬가지로 북한이 요 NLL 점선이 짜증 난다고 또 넘어왔습니다.
먼저 왔구만.
예, 넘어왔는데 이때는 얘네들이 아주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마음 먹은 거죠.
마음을 먹고 마음을 먹고 왔어.
3년 동안에 갈고 닦고 온 거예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왔구만, 이렇게.
그래서 배와 같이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올라온 40일 만에 그것이 사후 경직으로 키를 더 이상 돌아가지 못하게, 저 영상에 보시면 뱃머리가 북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키를 놓아버렸더라면 우리 배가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상국님이 키를 사수할 수밖에 없었어요. 키를 자기 몸 이제 그 영화상에는 허리 뒤로 이렇게 묶는 과정이 나왔는데 당시에 자신의 몸으로 그 키가 더 이상 돌아가지 못하게 이렇게 지시를 했던 거죠.
음,
그래서 발견되었을 당시에 옆구리에 굉장히 큰 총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후 경직으로 더 이상 키가 못 돌아가게 했었던 것이 아닐까.
음,
그리고 우리 이제 동료 대원들이 이제 그만 나와라 해서 가족의 품으로 40일 만에 나왔던 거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이제 전사하신 군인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음,
저기 끝에 보시면 병장 박동혁 군은 의무병이었습니다. 영상 그 화면 영화에서처럼 의무병, 우리 전쟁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은 아무도 안 하잖아요. 그때 당시 이제 겨우 20살이었을 텐데 이제 어린아이가 뭘 얼마나 잘 알고 있었겠습니까? 당시에 그래도 23일에 포격이 났습니다. 그래서 흉상을 여기다가 가져다 놓았는데 이 밑에 위령비가 여기가 이제 해병대 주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흉상이 있고 위령비도 이 자리에 비치되어 있는 것인데, 여기 보시면 뭐 내일 안보교육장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서정호 하사가 이제 말년 병장 휴가로 당섬에 있었어요. 예, 배를 탔더라면 전사하지 않았을 건데 이제 자신의 부대로 마을로 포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부대로 복귀해야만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휴가를 반납을 하고 부대로 복귀하던 도중에 부대 근처 큰 길가의 소나무에 이제 모자에 있는 앵카가 나무에 박혀서 전사지 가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바로 코앞이 대피소도 있었고 바로 근처가 부대였어요. 부대로 들어가려는 목적이 컸기 때문에 산하 전사한 거죠. 직격탄을 맞아서 시신을 다 수습을 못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문광옥 일병은 연평도에 입거한 지 100일이 안 됐던 대원이었어요. 100일 휴가를 못 가고 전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해 5도로 발령받는 대원들은 4박 5일 휴가를 미리 가는 계기가 되었어요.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북쪽이 안 보이지만 굉장히 가깝거든요. 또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인해서
그럼 어떻게 묵념이라도 하고 가야지.
다 내려오세요. 다 묵념 한번 하신대요. 누구보다 공유를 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죠. 아유, 우리 아들, 어? 다들 조카들.
예, 우리 젊은 22살이고 20살이었어요.
그러니까.
네네.
음,
약식으로 묵념 한번 하겠습니다.
음, 음.
분들이 아니에요. 네, 연평에 오래 살았던 사람은 무조건 여기 다 중대공원이라고 있어요.
아, 중대공원. 눈물의 연평도. 눈물 있나 봐요.
여기가 지역이 작잖아요.
죽자네.
눈물의 연평도.
되는 거죠.
여기는 무슨 굴이라고 했습니까, 이거?
여기 군 터널이에요.
굴 터널.
군.
군사 터널.
아, 군,
예, 군에서
예, 여기 75년도에 만들어진 거고요.
군인들.
예, 남북이 그때 당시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이거 그 대피소나 뭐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이 여름에 여기 해수욕장 옵니까, 사람들이?
길이는 한 얼마 정도 되나요?
길이요 1km.
아, 이 군터널 길이가
여기에요?
그럼 왕복 2km 셈이에요?
그렇죠.
오,
만나보면.
자, 이렇게 떠 있는 것들이 중국 배들이다.
그러니까 애들이 올라가서 애들 목욕한다니까요.
네, 중국 배들이 지금 저렇게 업을 하고 있다. 북한에다 어권을 사서 중국 배들만 저기에 떠 있다. 우리 한국 어선은 저곳에 없다. 한 척당 3천에서 5천만 원을 주고 이렇게 어권을 산다고 한다. 이놈의 새끼들.
네, 여기
또 뒤에 있는 섬이 석도다. 석도는 북한 것으로 되어 있다. 배들은 중국선이고,
사고 나면 하나라도 한 배 넘어가갖고 많이 북한 애들이랑 접촉 있으면.
여기는 망향 전망대다.
10km밖에 안 돼요. 예, 섬이긴 한데 저기 주민들 있어요.
30km 해주.
그래도 있대요. 예, 저쪽 뒤 너머로 황해도 해주인 거고요. 예, 여기 이제 해주 목에 있대요. 요 대수압이.
예,
예, 그리고 그 옆으로 자그만 섬이 소수압이에요.
예. 아,
예, 저희 아버님이 저 소수압으로 해서 이제 다른 섬으로 이동해서 이 연평도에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 시아버님이, 아, 그 월남하신 거예요, 월남.
예, 황해도 해주분이신데, 예, 해주에서 건너오셨을 때,
네, 월남. 모양이네, 우리하고.
연평해전에 사용되었던 참수리와 같은 기종이라고 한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국지도예요, 저기가. 백령에 있는 모래사장하고 거진 흡사해요. 근데 백령 모래사장이 조금 더 단단해서 거기 이제 비행기가 착륙할 정도이지만 저희는 그 정도로는 안 돼요. 어쨌든 모래사장이 백령하고 거진 비슷하긴 해요.
여기가 언제 열죠?
아, 방학 기간에 45일 정도만.
아, 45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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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방학 때.
1년 중에 그러면 여름방학 일반인들이 들어와서 이용할 수 있는
예, 이용할 수 있는 건 여름방학 때밖에 없어요.
저게 해변에 꽂혀 있는 게 저게 용치가 맞아요?
구리동 해변.
예, 구리동 해변.
용치?
예, 용치 맞아요.
예, 용치. 예.
네, 네. 오른쪽에 많이 있죠.
용치를 좀 제거했나요? 뭐 아니면 원래부터 예전에 적었나요?
예?
예전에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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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거를 했어요?
예, 많이 제거를 했죠.
자, 이 방공호가 100억을 들여서 만든 곳이란다. 자, 가자.
와, 뭐 라면이 어마어마하다. 전쟁을 대비해서 비상 대비. 와,
연평도의 총 7개 대피소 중에 하나인 1호 대피소입니다. 말 그대로 1호이기 때문에 가장 큽니다.
1호 대피소.
200평가량 되고요.
200평.
533명 정도 수용을 할 수 있고 각 리별로 대피소가 다 준비되어 있는 것이고요. 위에 이제 격납고 형식으로 돼 있는 거고, 이것이 이제 뭐 열 압축해서 이제 충격을 완화 작용을 할 수 있다고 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북한의 방사폭탄으로 인해서 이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만들어졌다고 돼 있고요.
어.
뭐 우리 주민들은 그렇게 아는 수밖에 없죠. 저는 주민의 입장에서 봤을 적에 뭐 안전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게 포탄에도 살아남을 수 있나요?
네, 예, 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 들어오실 때 문도 굉장히 무겁잖아요. 그렇게.
햇님이. 자, 풍산개다. 연평도 평화안보 수련원에 있는 풍산개. 햇님이. 자, 햇님아. 자, 이제 간다. 다음에 또 볼 수 있을는지 모르겠다. 자, 풍산개. 자, 북한에서 왔다는 풍산개 그 새끼다. 햇님이, 햇님이. 네. 여기가 연평도 안보교육장이다. 2010년 11월 23일 날 일본이 기습, 일본이 아니지, 북한군이 기습 공격을 한 곳이다.
공무원 박용동 이분 보세요. 아까 제가 밖에서 설명드린 직격탄을 맞은 집 있죠? 이분이 그 집의 집주인이에요. 이거 공무원이잖아요. 공무원이면은 군인이에요. 이 사람도 공무원이에요. 신분이 두 가지죠. 자신의 집이 불이 타고 있어요. 나 빨리 집에 가서 불을 꺼야 되겠죠. 마음은 그렇겠죠.
하지만 못해요, 그렇게. 군인이잖아요. 지금 전투 중이죠. 네. 군 생활을 지금 복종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평도 곳곳에 박혀있는 불발탄이 많았대요. 그 대원들과 함께 불발탄 수거에 앞장서셨던 그런 분. 이게 공수경보예요. 나머지는 잘 몰라요. 장군, 장군 이렇게 돼 있다. 이건 재난경보. 비슷하죠? 분명히 달라요. 이거는 경계경보예요. 이런 거를 체험하고요. 여기서는 또 방독.